부산 광안리 제십칠 회 불꽃축제가 십이월 십칠일 밤에 그 불꽃쇼가 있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십이월 달이 겨울이라 이 불꽃쇼 보려고 하다가 사람 얼어 죽겠습니다. 또 스마트폰으로 제 유튜브 친구들에게 아, 부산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불꽃쇼를 하는구나 하는 것을 홍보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에 촬영해 봤는데, 역시나 스마트폰은 화질이 좋지 않고 이 불꽃은 현장에 와서 봐야 정말 멋집니다. 스마트폰으로 웅장한 불꽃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요. 그렇지만 우리 유튜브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맛배기로 나름대로 촬영을 해서 그나마 조금 나왔는 것만 올립니다. 아따, 불꽃쇼 삼 년 만에 하니까 멋지네요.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삼 년 전에는 아마 시월달 정도 했는 것 같은데, 이 불꽃쇼는 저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그 한 사월달, 오월달 하든지 아니면 구월달 정도, 구월 중순 정도 해야 되지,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. 이 추운데 불꽃쇼 보려고 인파들이 많이 왔습니다만은, 아따, 정말 불꽃쇼는 멋집니다. 내년에 불꽃쇼 할 때는 시간 나시는 분들은 한번 와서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. 오늘 저는 제 유튜브 친구들을 위해서 스마트폰으로, 스마트폰 한 개가 촬영하다 보니까 뭐 화질이 안 좋습니다. 이해를 하시고, 아, 부산에 십이월 십칠일 날 밤에 불꽃쇼를 저렇게 멋지게 했구나, 요 정도로 봐주시고, 오늘 제 유튜브 친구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 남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충만하시고 새해에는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 바이바이. 메리 크리스마스.